사랑이 죄라면 나는 이미 죄인입니다.
도화동의 기생, 김부용의 고백. 봄꽃 흩날리는 도화동, 거문고 소리 잔잔히 울린다.
내 이름은 운초, 도화동의 기생이라 불렸지요. 그러나 사람들은 몰랐습니다. 내가 사랑한 이가 바로 왕이었다는 것을.
궁중 연회, 숙종과 눈이 마주친다.
그대의 노래, 내 마음에 남는구나.
전하의 눈빛이 저를 부르셨습니다.
세상은 그대를 기생이라 부르지만 내겐 운명이라 부르고 싶구나.
그 한마디에 내 모든 봄이 흔들렸습니다.
달빛 아래 비밀 서신, 연꽃 연못가.
전하, 이 사랑 너무 크지 않습니까?
세상이 모른다면 죄가 아니리.
눈물 맺힌다.
허나 저는 이름조차 남지 않을 여인입니다. 그의 사랑은 왕의 은총이었고 내겐 사형 선고였죠.
궁밖 흩날리는 머리카락, 비가 내린다.
전하께선 새 사랑을 맞으셨다 들었습니다.
부용아, 잊지 못하겠구나.
잊지 못할 사랑이라면 왜 떠나셨나요?
봄꽃 다시 피는 도화동, 부용의 음성 잔잔하다.
사랑이 죄라면 나는 이미 죄인입니다. 그러나 그대가 미소 지었다면 그 죄 1000번이라도 감당하겠습니다.
봄꽃 다시 피는 도화동 거리, 부용의 미소와 눈물이 흐른다.